어서 오세요, 권 기자.
안녕하세요.
누가 유출한 거예요, 지금?
어, 말씀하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특검 대면조사 관련 말씀이시죠.
예, 예.
내일 청와대 위민관에서 조사가 진행된다는 첫 보도 어젯밤 에스비에스가 했습니다.
예.
어제 특검은요, 이 날짜와 장소를 비공개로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에스비에스에 보도가 된 겁니다.
음흠.
그러자 청와대는 이 내용을 특검에서 유출한 거라며 방방 뛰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대면 조사에 협조를 못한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요. 그러니까 비공개로 하기로 해놓고 지금 특검이 유출했다라는 게 청와대 생각.
결국에 어제 보도가 대통령에게 유리한 보도가 돼버렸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제 대면 조사에 협조를 안 할 수가, 안 할 수가 핑계가, 예, 그렇게 됐으니까요.
안 할 핑계가 생겼으니까. 아하.
그래서요. 그래서, 어, 이게 에스비에스의 일정을 유출한 게 특검이 아니라 바로 청와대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 오히려 역으로 청와대에서 흘린 거 아니냐라는 이런 의혹까지.
그렇죠. 그러, 그러, 그게 그럴 것이요. 이 참고로 이 청와대 홍보수석은 박근혜 정부 들어서 에스비에스 출신이 많았습니다.
하, 어떻게 됐든 간에 대면조사 날짜가 언론에 공개됐다고 해서 국민들이 좀 알았다고 해서 그걸 핑계로 대면조사 같은 중요한 것을 무산시킨다. 이건 국민들이 납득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다음.
네, 대통령 대면조사 관련된 뉴스입니다. 특검은 어제 박 대통령 대면조사를 오는 십 일 전후에 실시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네.
그와 관련해서 에스비에스가 좀 더 자세한 날짜를 어제 저녁에 보도했습니다. 구 일에 실시한다고 하고요. 장소는 청와대 위민관이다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이런 보도가 나가자 오늘 아침엔 한겨레에 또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청와대가 관련 뉴스에 대해서 발끈했다라는 건데요. 대면조사 관련해서 조율하는 내용을 양쪽 모두 비공개로 하고 동시에 발표하기로 했는데 특검이 이를 어겼다라면서요.
음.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하면 특검에 대해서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에 대면조사 거부할 수도 있다. 이렇게 청와대 관계자가 밝힌 거죠.
음. 아, 저의 배팅 결과가 조만간 나오겠군요. 네.
네, 오백 원이 걸려 있습니다.
합의 천오백 원입니다.
네, 뒤에 두 개까지 같이 하시는 건가요?
거대야.
예.
제가 지금 말 소식 전했더니 문자가 막 쏟아졌어요. 실제로 저희 딸이 말 체험하러 다녔어요. <laughs> 뭐 이런 거, 네, 학교에서.
아, 학교에서? 예.
자, <laughs> 참 꼼꼼합니다. 이 사람들. <laughs> 상상, 누가 상상을 했겠어요. 갑자기 학교에서, 어, 말 체험하세요 하고 이렇게 오니까, 그 학부모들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아, 이런 일도 생겼네 하고 갔겠죠. 그리고 이제 말을 타는 사람이 많아지면 소년체전 됐다니까 이제 참, 참 대단하네요. 자, 배팅.
네.
아직까지 특검발 어, 공식 발표는 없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죠. 어제 저녁 그리고 오늘 아침에 생긴 뉴스이기 때문에요.
네.
아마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이 헌법 위배하고 강압 수사 카드는 이제 물 건너 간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저희 배팅은 여전히 유효해요. 네? 왜 유효하다고 보냐면 대면 수사를 어떻게든 안 하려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네네.
지금 어, 특검이 대면 수사 날짜를 공개했다고 해서 지금 대면 수사를 거부할 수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명분이 그렇죠.
네.
지금으로서는요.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날짜가 안 다, 알려진다고 해서 대면 수사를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유만 찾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이유. 이유만 나타나라. 다. 어, 제 생각에는 특검이 날짜를 공개해서 얻는 이득이 없어요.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는요.
예. 특검이 날짜를 일부러 이제 서로 이제 날짜 공개하지 않기로 약속했는데 뉴스가 나온 걸 보니까 특검이 날짜를 공개했으니 신뢰가 없어서 대면 수사를 못 하겠다는 거잖아요. 아, 저는 이거는 자해 반발이 아닌가.
음.
<laughs> 자해 반발. 청와대 쪽에서 이 뉴스를 흘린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네. 아, 사실 이게 대면 수사를 안 한다고 하는 명분으로 좀 약하거든요. 그죠? 좀 폼이 안 납니다, 이거.
네.
예. 헌법 위배 또는 뭐 강압수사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예. 폼이 안 나는 땡깡.
그렇죠. 십 일 전후라고 이미 밝혔는데요. 그, 그게 구 일이라고 해서 딱히 차이가 나진 않는데.
예. 구 일하고 십 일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예, 예.
청와대가 스텝이 좀 꼬였는데 순전히 저희 배팅 때문이다.
네. <laughs>
저는 혼자 그렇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네.
네네.
여전히, 어, 남아있습니다. 대면 수사를 하지 않을 가능성은. 제가 이기면 저희 책임 피디가 저한테 매일 천오백 원씩 주는 걸로, 어, 되어 있다는 걸 본인은 어제까지 몰랐거든요.
네.
네. 계속 모른 채 있고 싶다고 하고요. 네. 제가 만약에 지게 되면 벌칙은 청취자분들이 정해주시는 걸로.
예, 어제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예.
정해주시는 걸로. 그러면 제가 따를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뭐, 지도인가요?
<laughs> 따를지도 모르는 상태.
나를 지도 모르는, 예.
매우 흥미진진한, 제가 아는 기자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배팅이 성공할 것인가. 자, 대면 수사를 거부하고 싶어 죽겠는데 거부할 명분으로 쓰려고 했던 제 생각에는, 제 추정입니다만은 몇 가지 이유들, 헌법 위배와 강압수사, 이거를 저희가, 제가 이제 배팅하고 나서 바로 서석구 변호사님이 인터뷰를 하시면서 다 인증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네. 특검 수사에 응해서는 안 된다, 대통령이. 그리고 강압수사 최순실 박근 위에 더 있다. 이런 이야기들. 저 방송을 듣고 하셨나 모르겠어요.
네.
그대로 인정해 주셔가지고.
아, 그리고 어제, 어제와 그, 저, 그, 우병우, 아, 안종범 부부에게 뇌물 건네준 그, 그거 혐의를 받고 있는 그 부인이 호흡곤란으로 구급차에 실려갔지 않습니까?
네네. 네.
산소 마스크 쓰고, 예, 예.
강압수사했다는 거죠. 예.
그런데, 문제는 그 최순실이도 뭐 삼족을 멸하겠다.
예. 예.
엄청난 그 폭언과 모욕과 협박을 여러 명이 돌아가지고 협박을 받았다고 폭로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그렇게 그러면 이것이 그냥 어떻게 구급차에 산소 마스크를 쓰고 할 정도로 기관지 색전증, 기도 폐쇄의 그 이런 증상으로 구급차에 실려갔는데, 자, 그리고 그, 그 언론 보도도 보면 얼굴이 불, 음, 붉어져 가지고 갑자기 호흡곤란을 하고 신음소리가 났다는 겁니다.
네. 네. 예, 예.
자, 그런데도 병원에서는 이게 강압수사 이것이 이제 비난을 받을 그러니까 의사가 건강 문제 없다 해가지고 오늘 당장 또, 또 수사, 소환하겠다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럼
어제 그렇게,
변호사님 말씀은 의사도 그러면 한통속이라는 얘기인가요?
아, 아니, 의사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그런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만약에, 그러니까 의사가 아무 문제 없다 하지만 의사가 만약에 건강에 문제가 있다 하면 강압수사가 인정되는 거 아닙니까?
의사는 아무 문제 없다고 했는데, 예. 그러니까 그 의사는 문제가 있는데도 강압수사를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의사가 문제가 없다고 거짓말을 한 건가요?
그러니까 그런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의혹이 있고, 그리고
의사도 한통속인 의혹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럴, 그럴 의혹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변호사님, 그건 좀 너무 많이 나가신 거 아닙니까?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언론 보도에 의하면 스물두 시간 잠도 안 자고 아침 열 시까지 조사했잖아요.
의사도.
그러니까 이런 식의 검찰 수사, 이거는 저는,
김영재 씨 부인 아직 조사를 안 한 상태에서 한 시간 만에 병원에 갔는데요.
아니, 아니, 그래서 제 얘기는 이런 식으로 제가 이 강압 수사, 이 철야 조사했는 사례들을 여러 건이 갖고 다 있지만은 시간 관계상 소개는 못하지만은 이런, 이런 식으로 다,
예. 예. 예를 들어서 그 차은택 씨도, 차은택 씨는 어, 헌법재판소에서 강압수사가 아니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강압수사라고 주장했던 분이 또 있나요?
아, 그, 아, 아, 아니, 그러면 차은택 씨가요, 인천공항에서 체포가 돼가지고 검찰에 자정을 넘어가지고 밤 열두 시 삼십오 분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철야 조사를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아침 열 시에 다시 조사를 받았는데 그동안 뭐 했냐 하니까 구치소에 갔다 와가 그럼 잠 못 잤겠냐 하니까 잠은 한 시간은 잤습니다.
예.
자, 그래가지고 열 시부터 아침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열여덟 시간, 물론 휴식 시간이 포함되겠지만은 열여덟 시간을 철야 조사했습니다.
예. 네.
어떻게 이틀 동안 철야를 하면서 한 시간만 자고 이렇게 했는 차은택의 진술이 어떻게 강압 수사가 아닙니까?
네.
전 세계에서 이따위 식으로 조사하는 검찰은 대한민국뿐입니다.
근데 이제 본인, 차은택 씨 본인은 차, 강압수사가 아니라 본인이 동의했고, 예.
그리고 자, 강압수사가 아니다 하지만 차은택이 차은택이가 무슨 뭐 저 법정에 나와가지고 무슨 그 최순실이가 막강한 권력을 행사한 것처럼 하지만은 이 차은택이 자체가요, 이 회사를 차려가지고 자기 아버지 근무도 안 하는데도 생활비 드리고 자기 마누라 근무도 안 한 어, 마누라를 매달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렇게 그 회사 돈을 횡령하고 또 이 년간에 걸쳐서 일조 원, 저, 저, 어, 일억 원, 이억 원, 그, 그, 근 삼, 사억 원에 해당되는 이 비자금 횡령 혐의로 조사받고 이런 것이 또 그, 그 밑에 직원들에 의해서 조사가 다 나타납니다.
예. 예. 그,
자, 이렇게 부도덕한 사람, 그리고 이렇게 강압조사를 한 사람, 이 사람을 진술 가지고 대통령을 탄핵한다 하면 이거는 넌센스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부도덕한 짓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변호사님, 네. 저희가 똑같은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워낙 하실 말씀이 많아가지고, 어, 그럼 이렇게 한번 여쭤볼게요.
예.
지금 그 변호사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지금 특검이 그렇게 편향돼 있고 또 그리고 헌법도 위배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어, 피고들을 그렇게 강압수사하는 걸로 보아 그런 특검이라면 대통령 대면 조사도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예. 예. 아니, 저 개인 조사는 그때 대통령이 특검법을 헌법에 위반됐다고 해가지고 사실은 그 거부권을 행사했어야 됩니다.
네. 아하.
그런데 거부권 행사하지 않은 것은 대통령의 잘못이고, 어떻든 이런 특검에 의해서 야당 추천, 그러니까 정치적 중립성이 보장 안 된 특검에 의해서 조사를 받고, 이것은 야당의 입맛대로 조사받을, 수사해가지고 탄핵, 결국은 국회가 왜 특검법을 만들었습니까?
예.
야당 추천 특검법을 만들었습니까? 탄핵 사유로 만들기 위한 수사 과정 아닙니까?
음.
결국은 그렇다면 이런 특검법, 특검 자체가 이거는, 어, 대면 조사한다는 것은 저는 대통령, 제가, 제, 저의, 저 같으면요, 이것은 대면 조사도 거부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아하.
이거는 이런 특검 자체가 이거는 완전히 그, 이 법률 중대하게 위반, 검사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는 대면 조사 해서는 안 된다고.
네. 알겠습니다. 네. 정치적 중립도 이루어지지 않은 특검이고 게다가 헌법도 위반하고 있고 그리고 또 강압수사까지 하는데 대통령이 대면 조사를 받아야 될 이유가 뭐냐?
그렇죠. 강압 수사도 하고, 그렇죠.
안 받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요.
예, 그렇죠.
예.
세계 민주주의 검찰 사상에 유례가 없는 특검법입니다. 그리고 유례가 없는 이런 인권유린 강압 수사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여쭤보자면 강압수사를 받았다고 하는 그 사람들이 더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지금은 당장 드러난 것은 어, 최순실 씨가 그런 주장을 했고 그리고 김영재 의원 부인 박 씨가 그런 주장을 했는데 지금 이미 구속된 분들 중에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더 있는 걸로 파악하신 거죠?
예. 예. 아, 그러니까 저, 그냥 그, 예를 들면 탄핵 사유에 합당한 진술을 받아낸 사람들 가운데 그 잠을 안 재우고 아침 여덟 시까지 그 조사를, 철야 조사를 했는 사람이 또 있고요.
네네.
또 다른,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어떤 분들이 더 있습니까?
자, 그 이름은 밝히기가 본인들의 그 명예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름을 밝히는 건 곤란하고, 자, 아침 여덟 시까지 철야 조사했는 거 있고, 또 아침 아홉 시까지 철야 조사했는 사람도 있고요.
네.
잠을 꼬박 안 재우고, 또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이천십삼 년에 그 후두암 절제 수술을 받아가지고 또 이 재발이 돼가지고 이천십육 년 다시 저 후두암 절제 수술을 받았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현, 어, 치료를 계속 받는다는 진단서까지 제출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검찰이 이 심야 수사를 음, 동의서를 받아가 강행을 했습니다. 아무리 동의를 받았다고 하지만은 이런 검찰은 피도 눈물도 없고 그러다가 어떻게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알겠습니다.
이렇게 치명적인 이런 검찰은요, 대한민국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고 왜 이런 검찰과 특검이 이렇게 무리한 수사를, 강압 수사를 하고 있느냐.
알겠습니다.
결국 대통령을 탄핵 사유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무리한 짓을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특검 자체는 대면 조사도 필요 없고 이거는 검찰 자체가 해체돼야 되고 이런 특검을 구성한 국회의원들 자체가 저, 저 탄핵 대상입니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준비된 시간을 이미 다 쓰셨는데 한 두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혹시 이미 구속된 분들 중에 예를 들어서 정호성 비서관도 그렇게 강압수사를 받았다고 얘기합니까?
아, 그렇, 어, 그래서 저 지금 정호성 뭐 이런 안종범 같은 경우에는 조서를 엄청나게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정호성, 안종범 같은 분들은 강압적인 수사를 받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거죠?
계속해서. 아, 그렇죠. 아, 아니, 저, 아, 아니, 그 중에 보면 철야, 제가 볼 때는 철야 조사를 받았는 경우는 이거는 강압 수사라고 봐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호성, 안종범 어, 두 분은 강압수사를 받았다고 주장할 수도 있겠네요, 곧.
아, 그, 그, 아, 그러니까 제, 제가 변호인으로 봐서는 이렇게 뭐, 물론 이 사람들의 뭐, 이 검찰이 뭐 다 이거 저 심야 동의서를 다 받아, 받까 하지만은 뭐, 그, 그렇지만 아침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조사하는 사람들도 다 뭐 동의서를 받아 참지 않으면 이런 동의서 자체가요, 그, 그거는 의미가 없고 이것, 그, 결국은 강압 수사가 아니라고 하기 위해서 아니, 스물두 시간 마라톤 그렇게 그 철야 조사하는 이런 검찰이 전 세계에 어느 나라가 있습니까?
네. 받았다고 하지만, 예. 음.
대한민국 검찰뿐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거는 이제 그렇게 강압수사 받았던 것이 틀림없는 정호성, 안종범 두 분도 곧, 왜냐하면 이제 대면 수사가 곧 예정돼 있으니까요. 이분들도 강압수사를 받았던 걸 밝힐 것이다, 조만간.
예, 예.
이렇게 예상해도 됩니까?
아, 뭐, 그거 이제 밝힐 걸 안 밝힐 건 모르지만은 저희들이 변호인으로 볼 때는 이, 이런 정도, 그리고 그 시간적인 인터벌이, 그, 이게 날짜가 계속해서 거의 매일이다시피 조사를 받고, 그, 이런 그, 그러면서 철야 조사도 강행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대단히 강압 수사라고, 음, 저희들은 판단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그러면 이재용 부회장의 영장 재청구도 있을 것 같은데 이재용, 예.
예. 아, 그거는 뭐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재용 부회장의 경우는 그 사실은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까지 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예.
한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그 취임식 초청을 받은 사람이 극소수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우리나라 국익이라든가 그 한미 관계를 봐가지고 이런 그 우리나라 미국에 또 수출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에서.
네.
그러면 이분들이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은 갔다 오게 해야죠. 그러니까 저는 특검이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 이런 취임식조차도 못 가게 한 것이 아니, 아니냐, 의도적으로. 이런 의혹도 우리가 제기할 수 있고요.
아, 트럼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못 가게 하려고 특검이 영장을 재청구하는 걸 보십니까?
그런 의혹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제가 그렇게 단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의혹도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럴 수도 있다.
결과적으로 못 갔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한 가지만 마지막 질문인데요.
그, 그래서,
변호사님 다 됐습니다. 특검 그러면 연장되면 안 되겠군요.
아, 그렇죠. 이런 그, 저, 그, 검사의 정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하고 강압 수사를 하고 철야 조사를 하고 심지어 뭐 이렇게 저 후두암 절제 수술을 한 사람까지도 심야 조사를 강행하는 이런 아주 저 피도 눈물도 없는 이런 검찰에 의해서 그런 특검에 의해서 이거 조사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 수사, 검찰 수사도 그렇고 특검 수사도 그렇고 현재 에, 그 이 탄핵 사유와 관련해서 조사하고 있는 이 검찰은 다 저는 해체돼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대면 조사도 어, 대통령은 해서는 안 되고 강압수사를 받은 어, 피고인들이 더 있고 의사도 그런 의혹이 있다. 같은 특검과 같은 뜻을 가져 의사일.
음.
그래서 특검 연장은 안 된다. 오늘 여기까지 듣고요. 변호사님 시간이 되시면 저희 스튜디오에 나오시면 저하고 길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법률 대리인단 소속 서석구 변호사였습니다.
어서 오세요, 권 기자.
안녕하세요.
누가 유출한 거예요, 지금?
어, 말씀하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특검 대면조사 관련 말씀이시죠.
예, 예.
내일 청와대 위민관에서 조사가 진행된다는 첫 보도 어젯밤 에스비에스가 했습니다.
예.
어제 특검은요, 이 날짜와 장소를 비공개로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에스비에스에 보도가 된 겁니다.
음흠.
그러자 청와대는 이 내용을 특검에서 유출한 거라며 방방 뛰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대면 조사에 협조를 못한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요. 그러니까 비공개로 하기로 해놓고 지금 특검이 유출했다라는 게 청와대 생각.
결국에 어제 보도가 대통령에게 유리한 보도가 돼버렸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제 대면 조사에 협조를 안 할 수가, 안 할 수가 핑계가, 예, 그렇게 됐으니까요.
안 할 핑계가 생겼으니까. 아하.
그래서요. 그래서, 어, 이게 에스비에스의 일정을 유출한 게 특검이 아니라 바로 청와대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 오히려 역으로 청와대에서 흘린 거 아니냐라는 이런 의혹까지.
그렇죠. 그러, 그러, 그게 그럴 것이요. 이 참고로 이 청와대 홍보수석은 박근혜 정부 들어서 에스비에스 출신이 많았습니다.
하, 어떻게 됐든 간에 대면조사 날짜가 언론에 공개됐다고 해서 국민들이 좀 알았다고 해서 그걸 핑계로 대면조사 같은 중요한 것을 무산시킨다. 이건 국민들이 납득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다음.
네, 대통령 대면조사 관련된 뉴스입니다. 특검은 어제 박 대통령 대면조사를 오는 십 일 전후에 실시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네.
그와 관련해서 에스비에스가 좀 더 자세한 날짜를 어제 저녁에 보도했습니다. 구 일에 실시한다고 하고요.
엄청난 그 폭언과 모욕과 협박을 여러 명이 들어와가지고 협박을 받았다고 폭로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그렇게 그러면 이것이 그냥 어떻게 구급차에 산소 마스크를 쓰고 할 정도로 기관지 색전증, 기도 폐쇄의 그 이런 증상으로 구급차에 실려갔는데, 자, 그리고 그, 그 언론 보도도 보면 얼굴이 불, 음, 붉어져 가지고 갑자기 호흡곤란을 하고 신음소리가 났다는 겁니다.
네. 네. 예, 예.
자, 그런데도 병원에서는 이게 강압수사 이것이 이제 비난을 받을 그러니까 의사가 건강 문제 없다 해가지고 오늘 당장 또, 또 수사, 소환하겠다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럼
어제 그렇게,
변호사님 말씀은 의사도 그러면 한통속이라는 얘기인가요?
아, 아니, 의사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그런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만약에, 그러니까 의사가 아무 문제 없다 하지만 의사가 만약에 건강에 문제가 있다 하면 강압수사가 인정되는 거 아닙니까?
의사는 아무 문제 없다고 했는데, 예. 그러니까 그 의사는 문제가 있는데도 강압수사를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의사가 문제가 없다고 거짓말을 한 건가요?
그러니까 그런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의혹이 있고, 그리고
의사도 한통속인 의혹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럴, 그럴 의혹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변호사님, 그건 좀 너무 많이 나가신 거 아닙니까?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언론 보도에 의하면 스물두 시간 잠도 안 자고 아침 열 시까지 조사했잖아요.
의사도.
그러니까 이런 식의 검찰 수사, 이거는 저는,
김영재 씨 부인 아직 조사를 안 한 상태에서 한 시간 만에 병원에 갔는데요.
아니, 아니, 그래.
유의하다고 뭐냐면 대면 수사를 어떻게든 안 하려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네네.
지금, 어, 특검이 대면 수사 날짜를 공개했다고 해서 지금 대면 수사를 거부할 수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명분이 그렇죠.
네.
지금으로서는요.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날짜가 안 다, 알려진다고 해서 대면 수사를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유만 찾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이유. 이유만 나타나라. 다. 어, 제 생각에는 특검이 날짜를 공개해서 얻는 이득이 없어요.
그렇죠. 지금 상황에서는요.
예. 특검이 날짜를 일부러 이제 서로 이제 날짜 공개하지 않기로 약속했는데 뉴스가 나온 걸 보니까 특검이 날짜를 공개했으니 신뢰가 없어서 대면 수사를 못 하겠다는 거잖아요. 아, 저는 이거는 자해 반발이 아닌가.
음.
<laughs> 자해 반발. 청와대 쪽에서 뉴스를 흘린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네. 아, 사실 이게 대면 수사를 안 한다고 하는 명분으로 좀 약하거든요. 그죠? 좀 폼이 안 납니다, 이건.
네.
예. 헌법 위배 또는 뭐 강압수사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예. 폼이 안 나는 땡깡.
그렇죠. 십 일 전후라고 이미 밝혔는데요. 그, 그게 구 일이라고 해서 딱히 차이가 나진 않는데.
예. 구 일하고 십 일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예, 예.
청와대가 스텝이 좀 꼬였는데 순전히 저희 배팅 때문이다.
네. <laughs>
저는 혼자 그렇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네.
네, 네.
여전히, 어, 남아있습니다. 대면 수사를 하지 않을 가능성.
장소는 청와대 위민관이다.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이런 보도가 나가자 오늘 아침엔 한겨레에 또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청와대가 관련 뉴스에 대해서 발끈했다라는 건데요. 대면조사 관련해서 조율하는 내용을 양쪽 모두 비공개로 하고 동시에 발표하기로 했는데 특검이 이를 어겼다라면서요.
음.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하면 특검에 대해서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에 대면조사 거부할 수도 있다. 이렇게 청와대 관계자가 밝힌 거죠.
음. 아, 저의 배팅 결과가 조만간 나오겠군요. 네.
네, 오백 원이 걸려 있습니다.
합의 천오백 원입니다.
네, 뒤에 두 개까지 같이 하시는 건가요?
거대한.
예.
제가 지금 말소식 전했더니 문자가 막 쏟아졌어요. 실제로 저희 딸이 말체험하러 다녔어요. <laughs> 뭐 이런 거, 네, 학교에서.
아, 학교에서? 예.
자, <laughs> 참 꼼꼼합니다. 이 사람들. <laughs> 상상, 누가 상상을 했겠어요. 갑자기 학교에서, 어, 말체험하세요 하고 이렇게 오니까, 그 학부모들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아, 이런 일도 생겼네 하고 갔겠죠. 그리고 이제 말을 타는 사람이 많아지면 소년체전 됐다니까, 이제. 참, 참, 대단하네요. 자, 배팅.
네.
아직까지 특검발, 어, 공식 발표는 없는 거예요. 그죠?
예, 그렇죠. 어제 저녁 그리고 오늘 아침에 생긴 뉴스이기 때문에요.
네.
아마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이 헌법 위배하고 강압 수사 카드는 이제 물 건너 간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저희 배팅은 여전히 유효해요. 네. 왜? 가능성은. 제가 이기면 저희 책임 피디가 저한테 매일 천오백 원씩 주는 걸로, 어, 되어 있다는 걸 본인은 어제까지 몰랐거든요.
네.
네. 계속 모른 채 있고 싶다고 하고요. 네. 제가 만약에 지게 되면 벌칙은 청취자분들이 정해주시는 걸로.
예, 어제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예.
정해주시는 걸로. 그러면 제가 따를지도 모르는 상태입니다.
뭐, 지도인가요?
<laughs> 따를지도 모르는 상태.
나를 지도 모르는, 예.
매우 흥미진진한. 제가 아는 기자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배팅이 성공할 것인가. 자, 대면 수사를 거부하고 싶어 죽겠는데 거부할 명분으로 쓰려고 했던 제 생각에는, 제 추정입니다만은 몇 가지 이유들, 헌법 위배와 강압수사. 이거를 저희가, 제가 이제 배팅하고 나서 바로 서석구 변호사님이 인터뷰를 하시면서 다 인증을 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
특검 수사에 응해서는 안 된다, 대통령이. 그리고 강압 수사 최순실 박근 위에 더 있다. 이런 이야기들. 저 방송을 듣고 하셨나 모르겠어요.
네.
그대로 인정해 주셔가지고.
아, 그리고 어제, 어제와 그, 저, 그, 우병우, 아, 안종범 부부에게 뇌물 건네준 그, 그거 혐의를 받고 있는 그 부인이 호흡곤란으로 구급차에 실려갔지 않습니까?
네네. 네. 강압 수사했다는 거죠.
산소 마스크 주고.
예.
예, 예. 그런데, 문제는 그 최순실이도 뭐 삼족을 멸하겠다.
예. 예.